자화상 이근배. 너는 장학사의 손자요 이학자의 손자라. 머리맡에 얘기책을 쌓아놓고 읽으시던 할머니 안동김씨는 애비 에미 품에서 떼어다 키우는 똥오줌 못 가리는 손자의 귀에 알아듣지 못하는 말씀을 못 박아주셨다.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라 찾는 일 하겠다고 감옥을 드나들더니 광복이 되어서도 집에는 못 들어오는 아버지와 스승 면암의 뒤를 이어 조선 유림을 이끌던 장후재 학사의 셋째 딸로 시집와서 지아비 옥바라지에 한숨 마를 날 없는 어머니는 내가 10살이 되었을 때 겨우 할아버지 댁으로 들어왔다. 그제서야 처음 얼굴을 보게 된 아버지는 한 해 남짓 뒤에 삼팔선이 터져 바삐 떠난 후 오늘토록 소식이 끊겨 있다. 애비 닮지 말고 사람 좀 되라고 비례물시하며 비례물청하며 비례물언하며 비례물동하며 율곡의 격몽요결을 할아버지는 읽히셨으나 나는 예 아닌 것만 보고 예 아닌 것만 듣고 예 아닌 것만 말하고 예 아닌 짓거리만 하며 살아왔다. 글자를 읽을 줄도 모르고 붓을 잡을 줄도 모르면서 지가 무슨 연병묵치라고 벼룻돌이 먹대를 씻는 일 따위나 헛되이 시간을 흘려버리기도 하면서, 그러나 자다가도 문득 깨우고 길을 가다가도 울컥 치솟는 것은 저놈은 지 애비를 꼭 닮았어. 할아버지가 자주 하시던 그 꾸지람. 당신은 속썩이는 큰아들이 미우셨겠지만 아니지요. 저는 애비가 까마득히 올려다 보이거든요. 칭찬보다 오히려 고마운 꾸중을 끝내 따르지 못하고 오늘도 나는 종아리를 걷고 회초리를 맞는다.